안녕하세요. 저는 안산에 사는 조은정입니다. 저는 허경영 신인님의 유튜브 강연을 밤잠 못 자며 보다가 강연에 이끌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처음 종로 삼가 강연장에 갔을 때 허경영 신인님을 가까이 눈앞에서 보면서 강연을 듣는 그 감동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강연이 다 끝나고 그 많은 사람들이 에너지 받는다고 줄 서는 모습을 보고 어머, 이게 뭐지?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혹시 잘못 온 건 아닌가? 그냥 갈까? 갈등을 하다가 기왕에 한번 뵙기로 작정하고 여기까지 왔으니 주신다는 에너지가 뭔지 어떻게 받는 건지 체험해보자 싶어서 마음을 고쳐먹고 남들이 하는 대로 긴 줄을 서서 드디어 에너지를 받았습니다. 그런데 그 이후 너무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 저는 수십 년 동안 발가락의 심한 무좀 때문에 무좀약을 발라도 양말 발가락 부분은 잘라내고 신을 정도로 고통이 심했었는데 신인님을 뵙고 좀 지났을 무렵 그날도 짓무르고 피가 빨갛게 나도록 엄청 가려운 발가락에 무좀약을 바르면서 갑자기 허경영 이름만 불러도 좋은 일이 생긴다고 하셨는데 그게 정말일까? 생각이 나서 가려운 발가락에 약을 문지르면서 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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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을 수십 번을 외치고 그 이튿날 아침에 저는 뽀송뽀송해진 제 발가락을 보고 정말 너무너무 깜짝 놀랐고 하룻밤 사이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지? 그때의 충격은 지금까지도 생생합니다. 그날 이후에는 한 번도 재발하지 않고 그토록 고통스럽던 무좀에서 지금까지 완전히 벗어났습니다. 정말 아무리 생각해봐도 신기한 일입니다.